이 사례에서는 특별한 부양이 문제되는데요. 다른 상속인은 하지 않은 특별한 부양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유류분 반환을 안 하거나 줄일 수 있는지가 문제되는데요. 안녕하세요. 더스마트상속 상속전문변호사 김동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주위에서 흔하게 있는 유류분 분쟁 사례를 하나 소개해드리고요. 이런 경우에 유류분 청구가 가능한지, 유류분 방어가 가능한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의 유언으로 아파트를 받았는데 어머니를 부양했던 사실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 하는 내용입니다. 사례도 좀 구체적으로 봐야 되는데요. 유언이 있으면은 유언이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그대로 유언대로 상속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받은 부분은 우선 본인이 단독 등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본인에게 다른 상속인이 유류분 청구를 할 수 있는지는 상속재산이 남아있는지 여부, 그리고 다른 상속인도 상속이나 증여를 받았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자세한 내용은 없기 때문에 가정을 하면은 다른 공동상속인은 받은 게 없고 또 상속재산도 남아있지 않은 경우에 유류분 청구가 들어왔을 때 어머니를 부양한 이유로 기여분 주장을 해서 유류분을 반환하지 않거나 유류분 금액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기여분이 인정되는 경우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상속재산을 형성하거나 유지하거나 증가하는 데 기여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아파트를 취득하실 때 본인이 돈을 보탠 경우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부모님에게 생활비를 들여서 부모님이 그 아파트를 팔지 않고 유지할 수 있었다든지, 아니면 그 아파트가 노후돼서 리모델링을 해서 가치를 올렸다든지, 이런 게 있으면은 기여분이 인정될 수 있는데요. 이 사례에서는 그런 거는 확인이 되지 않고요. 그리고 또 기여분이 인정되는 두 번째 경우는 특별한 부양을 한 것입니다. 특별한 부양이라는 건 다른 공동상속인은 하지 않은 그 상속인이 한 부양을 의미하는데요. 부모님을 오랜 기간 모시면서 병간호를 했다든지 이런 것들이 기여분으로 인정되는 요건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사례에서는 특별한 부양이 문제되는데요. 다른 상속인은 하지 않은 특별한 부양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유류분 반환을 안 하거나 줄일 수 있는지가 문제되는데요. 여태까지 우리 법에서는 유류분 반환에 있어서는 기여분 주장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고인이 돌아가시면서 유언을 통해서 상속재산을 특정 상속인에게 줬다는 이유가 본인을 특별히 부양한 것 때문에 준 거기 때문에 이미 유언을 통해서 상속을 받으면서 자기가 다른 공동상속인보다 더 받은 부분이 고인의 어떤 유언을 통해서 이미 기여분이 1차로 한번 평가가 됐다는 거죠.
근데 유류분은 법정상속분의 절반까지는 법이 정해서 주라는 건데, 여기에서도 다시 기여분 주장을 한다면은 그 사람의 기여분이 두 번 이중으로 평가받게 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우리 법에서는 이걸 막기 위해서 법이 정한 최소한의 몫인 유류분은 기여분 주장을 하지 말고 주라는 태도였는데요. 2024년에 헌법재판소는 이러한 제도에 대해서 위헌 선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률적으로 유류분 반환에 있어서 기여분 주장을 못하도록 하는 경우에는 구체적인 사례에 있어서는 법적 형평성을 해칠 수 있다는 건데요. 이게 특히나 배우자에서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부부가 한 50년 이상 같이 부부 공동 생활을 유지하다가 재산은 다 남편 명의로 해놨다가 남편이 유언을 통해서 부인에게 재산을 분배해 줬는데, 이에 대해서 남편의 자식들이 유류분 청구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기여분을 고려하지 않고 유류분을 다 반환하게 되면은 50년간 같이 부부 공동 생활을 유지하면서 그 남편의 재산에는 분명히 그 부인 몫이 있을 텐데 그 부분까지 다 유류분을 반환하게 되니까 이런 부분이 헌법에 위반된다고 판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례에서도 배우자가 아니라 아들이긴 하지만 어머니를 부양한 부분이 이제는 법 개정을 통해서 기여분을 주장해서 유류분 금액을 줄일 수 있는 사유가 될 것입니다. 근데 헌법재판소가 2024년에 위헌 결정을 하면서 2025년 연말까지 법 개정을 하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2025년 연말에 법 개정이 되는 걸 봐야 될 텐데요. 보통 이런 어떤 사회정책적인 문제에 대한 법 개정에 있어서는 소급표를 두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예상하기로는 2025년 연말에 법 개정이 되면은 그 법 개정 이후에 돌아가시는 분의 유류분 분쟁에 한해서만 적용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현재 상황에서는 유류분 청구에 대해서 기여분 주장을 하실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유류분 반환에 있어서 기여분을 주장을 할 수는 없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어떤 배우자의 경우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헌재에서 위헌 결정을 하기 전에도 대법원에서 배우자의 경우에 기여분 주장을 하지 못하는 거는 어떤 불합리한 상황이 발생한다는 상황을 인지하고 기여분이라는 정확한 표현은 하지는 않았는데요. 그 배우자가 받은 건 유류분 반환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약간 우회적인 표현을 하면서 사실상 기여분을 인정하는 내용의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판시를 살펴볼 때 자녀의 경우에도 인정된 경우가 아주 예외적으로는 있거든요. 다른 형제들은 다 외국에 나가 있고 한 30년 이상 본인이 국내에 남아서 병간호를 오래 하고, 그런 효자의 경우에는 해외에 있는 공동상속인들이 유류분 청구를 했을 때 국내에 있는 상속인이 받은 재산은 오랜 기간 부모한테 효행을 다한 어떤 대가로 준 거기 때문에 유류분 반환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판례들로 비추어 볼 때 기여분이라는 명확한 명칭을 쓰지는 않더라도 유류분 반환의 대상이 되지 않는 재산이다, 이렇게 우회적인 길을 통해서 유류분 반환을 하지 않아도 되는 길을 열어두고 있기 때문에요. 구체적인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유류분 방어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유류분 반환 청구에 있어서 기여분을 주장할 수 있는지와 관련한 사례를 살펴봤는데요. 자세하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여분을 주장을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여분을 주장하는 것과 같은 유사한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요. 구체적인 사례나 본인의 상황에 대해서 좀 상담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상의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서 상담 예약을 해주시면 기여분과 관련돼서 유류분 방어를 주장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스마트 상속 상속전문변호사 김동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